이번 한 주간도 여러분 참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어제 다시 부침개 전도하느라고 수고하신 성도님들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들은 살면서 참 많은 염려와 걱정을 하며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요즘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뿐 아니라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의 전쟁 때문에도 걱정하는 사람들이 많지요. 특별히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의 전쟁은 또 여러 나라들이 함께 참전할 가능성들이 열려 있어서 이것을 통해서 세계 삼 차 대전이 일어날 수도 있다라는 경고들이 또 여기저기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어려운 경제 여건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고 또 건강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직장이나 자녀 때문에 걱정하는 분들도 많이 있죠. 또 지난주에 갑자기 우박이 쏟아졌습니다. 어린아이 주먹만한 우박들이 쏟아졌는데요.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내린 우박을 통해서 야, 이게 종말의 때가 아닌가, 마지막 때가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을 하기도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들어오면서 옆에 뽕나무를 보시면 그 뽕나무의 처참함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우박을 통해서 완전히 다 예, 이파리들이 아주 처참하게 찢겨져 있지요. 사실 우리가 많은 걱정과 염려들을 하면서 살아가지만 사실 시간이 지나면 별거 아닌 문제들이 거의 대부분이지요. 내가 그걸 왜 걱정했을까? 왜 염려했을까? 그러나 그 당시에는 사실 그 어떤 것보다도 힘들고 어려운 문제고 많은 걱정과 염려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문제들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늘 걱정하며 근심하며 살아가는 거죠. 이런 시대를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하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결국 믿음밖에 없다라는 고백을 하게 되어지죠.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육 장 삼십 절로부터 삼십이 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할렐루야. 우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아시느니라. 아멘.
그러므로 우리들은 걱정하고 염려하기보다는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의 주인공인 아사 왕은 바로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는 왕이기도 합니다. 이 아사 왕은 유다의 삼 대 왕입니다. 아사 왕은 왕위에 오르자마자 먼저 종교 개혁을 하고 국방을 튼튼히 했습니다. 이 절부터 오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를 행하여 이방 제단과 산당을 없애고 주상을 깨트리며 아세라 상을 짓고 유다 사람에게 명하여 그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하며 그의 율법과 명령을 행하게 하고 또 유다 모든 성읍에서 산당과 태양상을 없애매 나라가 그 앞에서 평안함을 누리니라. 아멘. 이처럼 아사 왕은요, 하나님 보시기에 선과 정의를 행하는 그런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의 치세 중에 이십 년 동안이나 평화를 누리게 하셨죠. 아사 왕은 하나님께서 이십 년 동안이나 평화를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현재 생활에 안주하는 것이 아니라 국방을 튼튼히 하는 것을 잊지 않은 그런 왕이기도 했습니다. 육 절과 칠 절을 보면 아사 왕은 견고한 성읍들을 건축하고 재정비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팔 절에 보면 유다 지파의 군대 삼십만, 베냐민 지파의 군대 이십팔만을 양성합니다. 이들은 훈련도 잘 되어 있어서 모두 다 큰 용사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지요. 그런데 구 절과 십 절에 보면 구스 사람 세라가 군사 백만 명과 병거 삼백 대를 준비해서 유다를 공격해 옵니다. 이에 아사왕은 군사를 이끌고 구스 군대와 맞서려고 마레사의 스바다 골짜기에 진을 치게 되어지죠. 그런데 여기에서 아사왕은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신의 군대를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사실 백만 단군은요, 실제로 백만 명인지 여부를 떠나서 그 자체만으로도 두려움을 주기에 충분한 엄청난 규모의 군대임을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눈앞에 끝이 보이지 않는 이 군대를 마주보면서 두려워하지 않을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도 아사왕은 앉아서 적들을 바라보며 걱정하고 근심하는 대신 적을 맞아 싸움으로 나오는 거예요.
백만 대 오십팔만입니다. 적들이 거의 두 배입니다. 거기에다 유다에 없는 강력한 무기인 병거가 삼백 대나 있습니다. 당시의 병거는 지금의 탱크와 같은 그런 위력을 발휘하는 무기였습니다. 육이오 전쟁 때 탱크 하나 없이 이백사십이 대의 탱크를 동원해 밀고 내려오는 북한군과 맞서 싸워야 했던 우리 국군과 같은 처지였던 것이죠. 그런 강력한 적을 맞아서요, 성에서 수비하며 견디려 하기보다는 맞서 싸우러 나오는 이 아사왕은 참 담대한 사람인 거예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런 대군에 맞닥뜨리면 성을 방패 삼아 싸우려고 하지 성 밖으로 나오려 하지 않아요. 사실 예루살렘 성은요, 천혜의 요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요, 천혜의 요새인 이 예루살렘 성은 포위당하기도 그만큼 좋은 성이에요. 이 예루살렘 자체가 지대가 굉장히 높아요. 그리고 그 위에 성을 쌓은 거거든요. 그래서 지키기에 좋은데 만약 이런 대군이 와서 성을 삥 둘러싸고 포위해버리면 그냥 꼼짝없이 갇히는 거예요. 도망갈 방법이 없어요. 우리나라도 이 청나라가 쳐들어왔을 때 왕이 남한산성으로 피신하지 않습니까? 이 남한산성은 정말 지키기에 굉장히 유리한 천혜의 요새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그런데 남한산성도요, 포위당하면 방법이 없는 성이기도 해요. 결국은 포위당하니까 꼼짝 못하고 왕이 나와서 무릎을 꿇고 항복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예루살렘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아사왕은 그냥 우리가 여기에서 포위당하고 갇히기보다는 우리에게 유리한 지점을 찾아서 마주 나오는 거죠. 그런데요, 아무리 큰 군대라도 일단 마주 나와서 딱 마주서면 진격이 멈춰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특별히 아사 왕이 진을 친 곳이 골짜기입니다. 골짜기는요, 평원과 달라요. 그냥 넓은 평원은 군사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유리합니다. 그런데 골짜기는요, 폭이 좁아요. 아무리 군사의 수가 많아도 앞에서 싸울 수 있는 군사의 수는 제한적이에요. 그리고 이런 골짜기에는 전차와 같은 그런 병거와 같은 무기들이 활용되기 어려운 지형이에요. 그러니까 아사왕은 앉아서 포위당하기보다는 내가 유리한 곳을 선점해서 거기에서 딱 적을 맞이하는 그런 지혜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또 그런 적을 맞아서 싸우러 나올 수 있는 담대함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는 아사왕에게서 더 중요한 거를 배울 수가 있어요. 뭐냐면 아사왕은 자신의 군대를 의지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한다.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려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기도한다는 것과 또 모든 상황에 철저히 대비한다는 것은 다른 문제예요. 우리가 대비할 것은 철저하게 대비해야 됩니다. 우리가 북한과 항상 마주보고 있는 그런 적대적인 관계 속에서 우리나라가 하나님 앞에 기도만 하자 하고 모든 군대를 다 없애버리면, 신무기들을 개발하지 않으면, 그러면 언젠가는 우리가 이런 큰 어려움을 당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당장 전쟁이 없어도 우리가 그런 적들을 대항해서 군사를 잘 훈련시키고 좋은 무기들을 만들고 딱 대비하면 그것 자체로도 우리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이로운 점들, 유리한 점들을 가지고 시작을 하는 것이죠. 그러나 그런 무기만, 군대만 의지한다면 또 수많은 변수 속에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준비는 잘하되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는 것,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는 것은 또 다른 별개의 문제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 면에서 보면은 이 아사왕은 두 가지를 다 잘할 수 있는 사람인 거예요. 군대를 잘 준비하는 그런 치밀함도 보이고 요새도 잘 수리하는 치밀함도 보이지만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절대적인 도움을 구하는 그런 믿음의 모습도 같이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 말씀대로 우리가 걱정하고 근심한다고 해서 해결될 수 있는 것은 사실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리저리 하지 못할 핑곗거리를 찾는 경우도 많고요. 그렇게 해서 자기 합리화를 시키기도 하지만 변하는 것은 사실 아무것도 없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에게는 강하고 담대하게 문제와 맞서 싸우는 믿음의 도전 정신이 필요한 거예요. 방어만 하려고 하지 말고 더 강력하게, 더 적극적으로 사단의 세력과 세상과 맞서 싸우기 위해서 앞으로 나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자세가 우리에게 필요하다 하는 것입니다. 맞서 싸우면 이기든 지든 결과가 나옵니다. 설사 결과가 진 것으로 나온다고 해도 아무것도 하지 않고 지는 것보다는 훨씬 나은 결과를 가지고 온다고 합니다. 지난 월요일과 화요일에 서초에 있는 사랑의 교회에서 있었던 한국교회 섬김의 날 집회에 참석을 했어요. 가장 큰 도전을 받았던 것은 첫째 날 일정 중에 루마니아의 크리스찬 소니아라는 목사님의 강의 시간이었어요.
이 소니아 목사님의 간증 중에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루마니아의 공산당은 이렇게 기독교를 핍박하면 이십 년 후에는 교회가 없어질 것이라 생각하고 강력한 핍박을 했는데 그 이십 년 후에 없어진 것은 오히려 독재자와 공산당이었다. 할렐루야. 지금 북한과 거의 유사한 루마니아였습니다. 독재자 니콜라에 차우세스쿠가 김일성과 형아우 하면서 그렇게 지냈지요. 그래서 북한과 같은 방법으로 독재를 하면서 기독교를 적극적으로 탄압한 게 루마니아였습니다. 기독교를 아예 말살시키려고 했지요. 그런데 정작 말살된 것은 기독교가 아니라 독재자와 공산당이었다는 거예요. 루마니아의 기독교는 공산당의 핍박을 당당히 이겨내고 승리한 것이죠. 우리나라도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북한 정권이 하루아침에 무너지고 통일이 이루어지는 그날이 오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공산당이 망하고 난 후에 소니아 목사님은요, 청년들에게 공산주의 이념을 가르치고 기독교를 핍박하도록 가르치던 그 건물을 사서 교회를 만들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지금은 더 부흥해서 새로운 교회를 건축하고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로마니아인들과 유럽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주는 그런 교회가 되었다라고 고백합니다. 이 간증을 하면서 소니아 목사님이 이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항상 변명하는 사람들은 있습니다. 그러나 변명하지 않으면 불가능한 것이 가능해집니다. 저는 사실 이 말에 가장 큰 도전을 받고 은혜를 받았던 것 같아요. 사람들은요, 항상 뭔가 변명거리를 찾고요, 자기를 합리화시키려고 합니다. 저도 물론 그런 면들이 많았다는 것을 고백할 수밖에 없고 후회하는 면들이 많죠. 저는 다시 이런 팬데믹 현상이 오면 나는 절대 멈추지 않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때 전도하는 걸 멈추는 게 아니라 좀 방법을 바꿨으면 되는데. 그렇습니다. 우리가 항상 뭔가 변명거리를 찾아요. 팬데믹 때문에 경제가 어려워서, 환경이 어려워서, 상황이 어려워서, 돈이 없어서 항상 변명거리는 있지만, 그러나 변명하지 않고 도전할 때 하나님의 역사는 이루어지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사 왕도 그랬습니다. 그는 비록 적들보다 병력도 절반밖에 되지 않고 병거와 같은 강력한 무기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핑계를 대지 않았습니다. 앉아서 근심하고 걱정만 하고 있지도 않았습니다. 적들이 오는 곳에 마주 나와 진을 치고 적들을 맞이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합니다.
십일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와줄 이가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도와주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며 주의 이름을 의탁하옵고 이 많은 무리를 치러 왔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우리 하나님이시오니 원하건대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아사왕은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이름 앞에 자신들의 운명을 걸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 앞에 자신들의 운명을 걸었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으로 이 강대한 적들을 물리치러 담대하게 나온 것이지요. 아사왕의 이 기도를 보면 참으로 놀라운 기도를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첫째는 우리를 도와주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라는 그런 고백과 간구를 하고 있습니다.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와줄 리가 없사오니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를 도우소서. 강력한 적을 앞에 둔 아사왕은요, 내가 전략을 잘 세우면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누가 나를 도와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하지 않았습니다. 또 그런 것들을 아예 구하지도 않습니다. 왜냐하면 나와 적들 사이에 나를 도와 이 전쟁에서 승리케 하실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믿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셔서 나의 편이 되셔서 나를 도와주시고 나를 보호해 주시고 능력 주시고 은혜를 주시면, 그러면 우리는 이 전쟁에서 이길 수 있습니다 하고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강자이든 약자이든 상관없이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어떤 상황에서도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바라보고 의지하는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아사왕은 하나님께서 왜 유다를 도우셔야 하는지에 대한 분명한 이유를 고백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며 주의 이름을 의탁하옵고 이 많은 무리를 치러 왔나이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아사왕과 유다를 도와주셔야 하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아사와 유다의 군대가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해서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 군대를 치러 왔기 때문입니다.
여기에서 주를 의지한다라는 고백은요, 기대어 쉰다, 기대어 쉰다라는 의미에서 유래한 단어입니다. 그러므로 아사와 유다에 있어서 여호와 하나님은 자신들이 무기력할 때 기대어 쉴 만한 언덕이고 위기의 순간에 찾아 피할 만한 나의 피난처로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렇게 자신들에게 기대는 사람들을 기뻐하시고 도와주시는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위기의 순간에 그렇게 자신을 기대는 성도들에게 피난처를 제공해 주시고 다시 힘을 낼 수 있는 은혜도 주시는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어깨에 기대는 성도들에게 능력과 권능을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잘 아는 아사왕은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도움을 청하지 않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항상 우리 주 예수 안에서 하나님 아버지께 기대어 성령의 권능과 능력으로 싸워 이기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어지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주의 이름을 의탁한다라는 말의 원어를 분석해 보면은요, 그리고 당신의 이름으로, 그리고 당신의 이름으로, 이런 뜻이 됩니다. 이러한 고백은요, 아사왕이 이 전쟁의 명분을 하나님께 두고 있음을 고백하고 있는 장면인 거예요. 즉 아사왕과 유대의 군대는요, 하나님 나를 위해 싸운 게 아니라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을 위해 싸우러 나왔어요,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아사왕과 유대의 군대는요, 여호와 하나님을 대신하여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이 전쟁을 하러 나왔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아사왕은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 싸우고 있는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은 반드시 승리의 영광을 안겨주실 줄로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싸우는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우리들도 당당하게 세상과 사탄의 세력과 맞서 싸우는 하나님의 군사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아사왕은 반드시 이기고 승리한다는 확신을 고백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문자적으로 보면 사람이 당신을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라는 의미입니다. 여기에서 사용되는 사람이라는 단어는요, 전능하신 하나님과 달리 연약하며 영원하신 하나님과 달리 유한하며 하늘에 거하시는 하나님과 달리 땅에 거하는 인간의 연약한 속성을 나타낼 때 사용되는 그런 단어입니다.
그래서 엔알에스브이 성경은 이 단어를 죽어야 할 존재로서의 인간으로 표현하고 있고요. 엔제이브이 성경은 인간의 힘은 당신을 이길 수 없습니다 라고 번역을 했어요. 그러므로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라는 기도는 인간이 하나님을 이기는 것이 원천적으로 불가능하다는 것을 전제로 하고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연약하고 유한한 인간을 상대로 싸우는 이번 전쟁에서 적군이 아무리 수가 많아도, 적군의 무기가 아무리 훌륭해도 인간일 뿐인 그들을 하나님은 반드시 이길 수밖에 없음을 믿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적들과 싸워 이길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이 전쟁에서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 믿음을, 승리의 믿음을 분명하고 확실하게 고백하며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또한 이 전쟁을 통해서 아사왕은 여호와 하나님이 진정한 하나님이십니다. 너희들이 섬기고 있는 그런 잡다한 우상과는 비교할 수 없는 진짜 참 하나님이 여기에 계심을 만천하에 드러내고자 하는 기도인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믿음의 확신이 필요합니다. 할렐루야. 우리에게도 이런 믿음의 확신이 필요해요. 인간은 연약한 존재입니다. 할 수 없는 것이 너무 많습니다. 아무리 큰 소리치는 사람이라 해도 연약한 존재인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여전히 근심하고 걱정하고 좌절하고 낙심합니다. 이러한 연약한 우리들을 향해서 사탄은 항상 강력한 도전장을 내밉니다. 사람들이 스스로 포기하게 만들려는 사탄의 간악한 계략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의 이름으로 구원받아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대리자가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들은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예수님의 십자가 군기를 들고 나가 싸우는 그리스도의 군사, 십자가 군병이 되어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내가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혼자 맞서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세상과 사탄에 맞서 하나님과 함께 싸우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사탄이 어떤 인간이나 집단을 통해 우리를 핍박하고 박해를 가해와도 우리는 예수의 이름으로, 할렐루야, 우리는 예수의 이름으로, 전능하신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가 맞서 싸우고 이기는 하나님의 성도들이 되어진 것이죠.
하나님의 전능하심은 그 어떠한 인간도, 그 어떠한 인간도 심지어 사탄이라 해도 결코 이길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이 낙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서서 인내하고 주님을 의지한다면 우리는 끝내 이기고 승리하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핑계는 스스로 지는 지름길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어떤 상황에서도 핑계를 찾지 않고 핑계를 대지도 않고 주님만 바라보는 인생이 된다면, 주님만 의지하는 인생이 된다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맞서 도전하고 싸우는 십자가 군병이 되어진다면 우리는 언제나 승리자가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들 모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보고 믿음으로 기도해서 응답받는 성도, 성령의 권능과 능력으로 싸우고 이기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가 다 되어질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